TDSB가 오는 9월 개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TDSB의 안전한 학교 재개를 위한 지침이라는 제목의 이 문서는 올 9월 학교 재개에 따른 학교 보건 및 안전 대책, 학습 모델 및 기타 지원을 위한 교육청의 계획을 간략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칼린 잭슨 임시교육청장은 학부모들에게 보낸 레터에서 교육청은 모든 학교 공동체 구성원들의 건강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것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위 계획은 지난 몇 달 동안 토론토 보건부, 교육부와 함께 교직원, 학생, 학부모 의견을 종합하여 교육청에 의해 개발되었는데요. 학부모들에게 보내는 해당 레터에는 학교 재개에 대한 세부 사항을 공유하는 것과 함께 화요일부터 9월 현장 수업 참여 여부를 확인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명시하였습니다. 아이들을 직접 수업에 참석시키고 등교를 시킬지 혹은 원격으로 진행되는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며 아이들을 집에 머물게 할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잭슨 교육청장은 만약 학부모들에게 전화로 연락이 닿지 않는다면 이메일을 통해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사전 등록 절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화요일에 학부모들과 공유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TDSB는 9월 8일부터 학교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고등학생들은 매일 등교하게 될 예정이나 아침반과 오후반으로 나뉘어 약 15명의 소규모 학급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하루의 나머지 반은 집에서 온라인 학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재 계획에 따르면 유치원부터 8학년까지의 아이들의 경우 하루 종일 하나의 코호트로 주 5일 등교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청은 8월 7일 교육부의 신체적 거리를 확보하기 위해 학급 규모를 줄일 수 있도록 자금을 제공해 줄 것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TDSB는 초등학교 학급 크기가 작아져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학교 학생과 교직원의 건강을 지키고 신체적 거리를 두는 지침을 보장하기 위한 예방책이라고 밝혔습니다. 토론토 대다수의 초등학교는 오래되고 작은 경우가 많아 학생들에게 권장되는 2m 거리를 둘 수 있는 교실 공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TDSB는 온타리오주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으나 학교 재개 시 한 달 안에 25만 명 이상의 공립학교 학생들과 수천 명의 교직원들이 다시 학교로 몰리게 될 것이라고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또한 TDSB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학급 규모를 줄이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견해를 가진 토론토와 온타리오의 모든 학부모들과 교육자들의 조언에도 귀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8월 13일 오후 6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진행되는 학교 재개 관련 웹세미나에 학부모들을 초대한다고 전했습니다.